버리려던 빈 화장품 용기 하나, 여기에 동전만 넣으면 돈복이 터진다. 이게 정말 가능할까요? 하지만 풍수의 핵심 원리만 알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로 재물운이 커진다면 해볼만 하지 않나요? 오늘은 그 비법을 알짜풍수에서 명쾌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버리지 말아야 할 물건 1순위가 생겼습니다. 그건 바로 빈 화장품 용기입니다. 이 작은 용기가 돈의 흐름을 바꾸는 비밀 도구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어떻게 가능할까요? 그 원리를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동전, 재물의 에너지. 동전은 단순한 금속이 아닙니다. 돈을 불러들이는 강력한 상징으로 하나씩 모을수록 부의 에너지가 축적됩니다. 용기, 돈의 그릇. 화장품 용기, 특히 둥근 모양이나 뚜껑이 있는 용기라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왜냐하면 둥근 모양은 돈의 순환을, 뚜껑은 돈의 흐름을 가둬두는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 향기, 긍정의 에너지. 화장품 용기엔 잔향이 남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풍수에서는 좋은 향이 재물운을 부르는 신호로 여겨집니다. 그래서 용기의 향기와 동전의 에너지가 만나면 시너지 효과가 발생하는 겁니다. 이렇게 동전, 용기, 향기의 세 가지 에너지가 하나로 모이면 돈복을 불러들이는 풍수비법이 되는 거죠. 자, 이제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알짜풍수의 핵심 포인트니 꼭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1단계 빈 화장품 용기 준비하기. 둥근 모양 또는 뚜껑이 닫히는 용기가 가장 좋습니다. 가능하다면 투명한 용기가 효과적입니다. 돈의 흐름이 보이는 것이 중요하니까요. 2단계 동전 모으기. 10원, 100원, 500원 동전 중 편한 것으로 시작해보세요. 중요한 건 꾸준히 모으는 것입니다. 하루에 한두 개씩이라도 괜찮습니다. 내 돈복이 커지고 있다는 마음으로 하나씩 동전을 넣어보세요. 3단계 용기의 위치 정하기. 서쪽 방향에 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풍수에서 서쪽은 재물의 방향으로 불리기 때문이죠. 서쪽에 이 용기를 두면 돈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순환합니다.
4단계. 꾸준히 실천하기. 하루에 한두 개라도 좋으니 꾸준히 동전을 모아보세요. 풍수에서는 돈의 에너지가 쌓일수록 기회가 늘어난다고 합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재물운에 큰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돈복을 부르는 핵심은 꾸준함입니다. 이 작은 실천이 재물운을 크게 앞당기는 강력한 비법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비법 어렵지 않죠? 집에 있는 빈 화장품 용기 하나와 동전 몇 개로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버리던 화장품 용기, 보물로 바꿔보세요. 하루에 하나씩 동전을 넣는 작은 습관이 돈이 모이는 흐름을 바꾸고 재물운을 키우는 강력한 비결이 됩니다. 오늘의 알짜풍수 비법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신기한 풍수 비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행운과 돈복이 가득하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알짜!